오늘 시간에는 애굽에 모세를 보내신 것처럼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고난 가운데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애굽에서 학대를 받고 있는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건져내시게 되는데, 바로 모세를 그 백성들에게 보내서 애굽에서 백성들을 빼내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애굽에 모세를 보내신 것처럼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고통을 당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우리가 출애굽기 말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3장 7절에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라 하노라. 그래서 여기에서 여호와께서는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애굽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고통을 분명히 보셨다는 것. 그래서 여호와께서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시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에 있는 백성들의 고통을 분명히 보시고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시겠다고 말씀을 하셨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을 위해서 모세를 보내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9절에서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자, 여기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하나님께 달하게 되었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바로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학대를 하나님께서 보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를 보내시게 되는데, 모세를 보내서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모세를 보내시면서 그 모세에게 자신을 알리시게 되는데, 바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모세에게 자신을 알리시게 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3장 14절에서 하나님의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자신을 알리시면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증거를 하시고 있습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증거를 하시고 있다는 것. 그래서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바로 여호와께서 스스로 있는 자가 되시겠고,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라고 말씀을 이스라엘에게 하라고 모세에게 명령을 내리시게 됩니다. 그래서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바로 이스라엘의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바로 모세를 너희에게 보내셨다라고 말씀을 명령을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하나님께 달하게 되었고, 애굽 사람이 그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학대를 여호와께서 보셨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날에 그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을 학대를 했던 것처럼 마지막 날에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학대하게 됩니다. 마지막 날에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학대한다는 것. 그래서 주님께서 마지막 때를 향해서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것. 바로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사람에게 학대를 당했던 것처럼, 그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사람에게 학대를 당했던 것처럼 마지막 날 모든 민족으로부터 하나님의 백성들이 미움과 학대를 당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6장 9절 말씀에서 다섯째 인을 떼실 때 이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왜 나타나게 되는가 하면 모든 민족으로부터 미움을 받아서 죽임을 당한 백성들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모든 민족으로부터 미움을 받아서 죽임을 당한 영혼들. 그래서 이 다섯째 인을 떼실 때는 마지막 때가 되겠습니다. 이 다섯째 인을 떼실 때는 원수마귀가 땅과 바다로 크게 분내어 내려갔을 때, 그때 환란이 일어나게 되고 그 환란에서 죽임을 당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제단 아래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깨어 기도했던 예수 믿는 백성들은 이 환란에서 그 영혼을 얻어 제단 아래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 자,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 자, 이 말씀이 바로 십자가의 복음이 되겠고, 그 십자가의 복음을 믿는 증거, 바로 믿음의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제단 아래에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자, 여기에서 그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큰 소리로 하나님께 신원을 하게 됩니다. 그 영혼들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바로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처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사람의 학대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처럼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 되겠습니다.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 그래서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달라고 신원하고 있습니다. 땅에 거하는 자들이 바로 자기들을 죽였기 때문에, 땅에 거하는 자들이 이 제단 아래에 있는 영혼들을, 그 육신을 죽였기 때문에 그들을 심판해달라고, 우리 피를 갚아달라고 하나님 앞에 하소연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을 괴롭히고 학대를 했던 것처럼 땅에 거하는 자들이 예수 믿는 백성들을 괴롭히고 학대하고 죽이게 됩니다.
마지막 날 땅에 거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학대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환난의 날에 이 유다가, 이 한국 땅이 10분의 1도 남지 아니하고 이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밟히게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6장에서 이 땅에서 4분의 1이 죽임을 당할 때, 이 땅에서 4분의 1이 죽임을 당할 때 땅에 거하는 자들이 이 유다를 삼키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학대를 하게 되는데, 이 학대가 7년 대환란 전에 있는 큰 환란이 되겠습니다. 이 학대는 7년의 환란이 아니라 그 전에 일어나게 될 큰 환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달라고 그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게 되고, 하나님께서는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 이방 나라를, 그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실 때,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실 때 스가랴 2장 8절 이하의 말씀이 응하게 됩니다. 그 땅에 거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이제 심판하시게 되는데 바로 스가랴 2장 8절 말씀이 응한다는 것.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내가 손을 그들 위에 움직인 즉 그들이 자기를 섬기던 자들에게 노략거리가 되리라 하셨나니 너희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리라. 자, 여기에서 여호와께서는 애굽에 모세를 보내신 것처럼 여러 나라로 그를 보내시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애굽에 모세를 보내서 그 이스라엘을 빼내신 것처럼 누구를 보내시게 되는데 바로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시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가 누구인가 하면 바로 지혜가 되겠습니다. 그 지혜를 여러 나라로, 바로 백성들을 노략을 한 여러 나라로 보내시게 됩니다. 계시록 6장에서 백성들의 피를 흘린 여러 나라로 그를 보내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섯째 인을 떼실 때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달라고 백성들이 신원을 하게 되는데, 그 땅에 거하는 자들이 바로 백성들을 노략한 여러 나라가 되겠고, 그 여러 나라로 지혜를 보내신다는 것. 그래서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범하는 자는 하나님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그 여러 나라로 하나님께서 지혜를 보내신다는 것. 그래서 그 지혜가 바로 요한계시록 10장에서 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그 천사가 되겠습니다. 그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를 여호와께서 여러 나라로 보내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손을 그들 위에 움직이면, 바로 그가 손을 백성들을 노략한 여러 나라로, 여러 나라 위에 움직이게 되면 그들이, 그 노략한 나라들이 자기를 섬기던 자들에게 노략거리가 되리라. 바로 자기를 섬기던 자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겠고, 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 노략한 나라들이 도리어 노략거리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계시록 6장에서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노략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육신의 이스라엘과 예수를 믿는 많은 백성들과 한국 백성들이 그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노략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가 바로 4분의 1이 죽는 환란이 일어날 때가 되겠고, 그 환란 후에 주님께서 여섯째 인에서 공중에 강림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계시록 7장에서 백성들을 노략을 한 여러 나라로 지혜를 보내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지혜가 요한계시록 7장에서 보내심을 받게 되는데, 그 지혜가 요한계시록 10장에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그 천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를 보내실 때 너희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리라. 자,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제 그를 보내신 줄을 그 노략을 당했던 백성들이 깨닫게 됩니다. 너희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리라.
그래서 모세를 애굽에 보내시면서, 모세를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시면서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라고 여호와께서는 명령을 내리시게 되었고, 또 그를 백성들을 노략하란 여러 나라로 보내시게 되는데 그 백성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리라. 그래서 모세를 보내서 여호와께서는 모든 일을 행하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당시 육신의 이스라엘을 인도하실 때 모세를 보내셔서 모든 일을 행하게 하셨다는 것. 민수기 16장 28절에서 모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신 것이요. 여호와께서 모세를 보내셔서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0장 25절에서 마지막 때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를 보내사 일들을 행하게 하신다는 사실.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25절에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자, 여기에서 이 말씀이 이제 버리듬을 당하는 자들은 그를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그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을 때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자, 내가 내 아버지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바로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되겠습니다. 자, 그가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그를 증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를 증거한다는 것은 그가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것을 증거하게 됩니다. 그를 증거한다는 것은 그가 아버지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았다는 것을 증거하는 것이 되겠고, 바로 그가 하늘에서 내려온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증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일들이 그를 증거하는데 그 버리듬을 당하는 자들이 믿지를 않는다는 것. 그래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을 때 믿지 아니하는도다. 자, 무엇을 그가 말하게 되는가 하면 자신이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말하게 됩니다. 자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아버지께서 자신을 보내셨다고 그 백성들에게 말씀을 증거한다는 것. 그러나 믿지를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데려감을 얻는 자들은 믿게 되는데 버리둠을 당하는 자들은 그 말씀을 들어도 믿지를 않고, 또 그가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일들을 행하게 되는데 그 일들을 행하여도 믿지를 않는다는 사실. 그래서 그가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그 말씀을 택하신 백성들은, 데려감을 얻는 자들은 믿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그의 아버지 이름으로 무슨 일들을 행하게 되는가? 바로 택하신 백성들에게 영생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28절에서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자, 이 손이 요한계시록 10장에서 하늘을 향하여 맹세를 하는 그 오른손이 되겠습니다. 하늘을 향해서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를 향해서 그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그 손을 들고, 그 오른손을 들고 맹세를 하게 되는데, 그 손이 바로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는 그 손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혜가 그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그의 아버지의 이름으로, 바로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의 이름으로 백성들에게 영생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영생을 줄 때 주 안에서 자는 우리 형제들이 무덤을 열고 일어나게 되고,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나오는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영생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므로 이제 영원히 멸망하지 않게 되고 영원히 무덤으로 들어가지 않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그가 그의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그가 그의 아버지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그를 증거하게 되고, 데려감을 얻는 자들은 전부 그를 믿게 됩니다. 그래서 그 데려감을 얻는 자들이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나오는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되겠고, 그 큰 무리는 그를 받아들이고 요한계시록 7장에서 주 안에서 죽은 우리 형제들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들과 함께 하늘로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가 그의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 바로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에게 영생을 주게 되고, 그가 그의 아버지의 이름으로 나아갈 때 일곱 날의 빛이 나타나게 되고 여러 민족들을 향해서 심판이 행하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30장 26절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일곱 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 보라, 여호와의 이름이 원방에서부터 오되 그의 진노가 불붙듯 하며 빽빽한 연기가 일어나듯 하며 그의 입술에는 분노가 찼으며 그의 혀는 맹렬한 불 같으며. 자, 여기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고 그들의 낮은 자리를 고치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날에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일곱 배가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날이 아들이 그의 아버지 이름으로 일들을 행할 때가 되겠습니다. 아들이 아버지 이름으로 일들을 행할 때 일곱 날의 빛을 발하게 됩니다. 백성들에게 영생을 주게 되고 일곱 날의 빛을 발한다는 것. 그래서 여호와의 이름이 원방에서부터 오는 것이 바로 아들이 그의 아버지 이름으로 오는 것이 되겠습니다. 여호와 이름이 원방에서 오는 것은 아들이 그의 아버지 이름으로 오는 것. 그래서 이때 그의 진노가 불붙듯 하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땅에 거하는 자들을 향해서 백성들의 피를 흘린, 백성들을 괴롭히고 학대한 그 땅에 거하는 자들에 대해서 그 진노가 불붙듯 하게 되고 빽빽한 연기가 일어나듯 하게 되고 그의 입술에 분노가 찼고 그의 혀는 맹렬한 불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진노로 하나님께서 그 이방 나라들을 심판하시고 다스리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30장 30절에서 여호와께서 그의 장엄한 목소리를 듣게 하시며 혁혁한 진노로 그의 팔의 치심을 보이시되 맹렬한 화염과 폭풍과 폭우와 우박으로 하시리니. 여호와께서 모세를 애굽에 보내셨을 때 애굽의 하늘을 향해서 오른손을 들 때 하늘에서 불덩이와 우박이 애굽을 향해서 쏟아지게 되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모세를 보내셔서 애굽을 심판하실 때 그 손을 들면 하늘에서 우박과 불덩이가 쏟아지게 되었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백성들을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실 때 맹렬한 화염과 폭풍과 폭우와 우박을 내리시게 됩니다. 그 백성들을 노략했던 나라들을 향해서 이 맹렬한 화염과 폭풍과 폭우와 우박으로 하신다는 것. 모세를 보내셔서 애굽을 심판하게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 여러 나라로 보내셔서 일들을 행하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아들이 그의 아버지의 이름으로 맹렬한 화염과 폭풍과 폭우와 우박을 이방 나라들 향해서 내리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 이방 나라들을 향해서 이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일들이 행하여서도 버리둠을 당하는 자들은 깨닫지를 못합니다. 이 일들을 행하여도 버리둠을 당하는 자들은 깨닫지를 못한다는 것. 그래서 지금 깨닫고 지혜를 따르는 자들은 자기와 자기 가족이 요한계시록 6장에서 4분의 1이 죽는 환난을 면하게 되겠습니다.